미쳤나봐 이 자식이. 아, 뭐 하는 짓이야? 왜 밥을 찌빠고 있어? 여기 다 나와 있는데.
아, 여기 잠깐 제가.
못할 것 같으면 하지를 마.
제가 넓게.
지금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. 여기 방법이 다 나와 있는데 왜 방법대로 안 해? 방법대로 다 나와 있는 그대로 그만해. 전자레인지 넣어. 2분 돌려. 요거하고 요거하고 같이 나와 있잖아. 그 뭐 나와 있는데 뭐. 안 쓰러지게 조심해. 뭐하냐? 2분 돌리라니까.
1분 30초요.
2분 돌려. 2분. 거기 2분이라고 적혀있는데 왜 되어 있는 대로 안 해? 찍다가 밥 못 먹을 일 있어. 찌꺼리 하고 있어. 숟가락으로 해, 숟가락. 아니, 숟가락으로 하라면 뭘 얼토당토하는 짓거리를 하고 있어. 이렇게 딱 잡고 하든지 떠가지고 손가락 조심해.
이제 이렇게 이제 엎어도 되잖아. 두 손이 왜 있다 그랬냐? 응? 그럼 뭐 하는, 아무것도 안 찍히는데 도대체 너 뭘 찍냐? 아, 됐어.
제가.
저 가위로 해. 손가락 조심해. 그 화면을 보는 게 아니고 네가 직접 보고 자르는 거야. 제자리에 꽂아놓으면 되잖아.
깨 안 먹을래요.
자기 취향이지. 안 넣으면, 안 넣고 싶으면 안 넣으면 되는 거지. 햇반, 컵반. 갖고 와서 먹어. 다 끝났는데 뭘. 어허, 이제 숟가락을 왜 거기 놔두냐. 뭔 짓이냐. 뭐 아무것도 안 찍히는데 도대체 뭘 찍냐. 웃기네. 숟가락 왜 여기 놔둬. 안 쓸 거면 안 쓸 거야? 안 쓸 거야? 안 쓸 거야? 정확하게 얘기해.
안 쓸 거예요.
그럼 씻고도 놔두면 되지. 그거 뭐 하려고 그랬다 놔두노? 응? 응? 여기 묻은 거 또 다시 닦아야 되는데. 비비지 마. 왜 자꾸 돌리냐, 돌리기를. 밥을. 됐다. 가는 물어. 드시면 될 것 같다.